안녕하세요, 니콜라스입니다. 이번에는 treasure hunt에 대해서 대략적으로 알아보려고 합니다. Treasure hunt는 랭크만 좀 괴랄할 뿐 과정 자체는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treasure hunt는 주점 주인에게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주점 주인을 클릭하고 주문하기 밑에 보면 treasure hunt 시작 버튼이 있습니다. Treasure hunt 시작 버튼을 누르면 테마 목록과 함께 수행 가능한 테마들이 쭉 나옵니다. 일부 테마들은 역사적 사건이 일어나야만 가능하거나 시작 아이템이 있어야 수행할 수 있는 테마들도 존재합니다. 테마를 선택하면 이제 relic piece를 얻어 treasure hunt를 진행해야 하는데요. Relic piece는 다양한 활동을 통해 얻을 수 있습니다. 퀘스트를 완료하거나 교육품 판매, 서고에서 책을 읽거나 가끔은 돌고래가 물어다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모인 relic piece는 주점 주인을 통해 relic piece 합성을 진행해야 합니다. Relic piece 합성에 관한 팁들은 조이나 인벤 팁계에 많이 나와 있지만 간단히 설명드리면 기본적으로 모인 relic piece들을 조합하여 최종 relic을 획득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정확히 단언할 수는 없지만 서고나 기타 행동을 통해 얻는 relic은 주점에서의 조합을 통해 relic을 더 높은 단계로 갱신하지 않으면 낮은 단계의 relic이 획득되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만 이거는 오래전 일이라 정확한 확신은 없습니다. 또 relic piece를 조합하는 과정에서 발견물 카드를 집어넣어 일정 확률로 파기시킬 수도 있습니다. 다만 이때 제시되는 발견물 카드는 랜덤적인 성향이 강합니다. Relic piece 합성을 통해 최종 relic piece를 완성하시게 되면 최종 relic piece를 통해 퀘스트를 받으시면 됩니다. Relic piece를 통해 퀘스트를 받는 법은 간단합니다. 일지 탭에 treasure hunt를 클릭하시면 창이 뜨는데 이때 relic piece를 눌러주시면 보유 중인 relic piece가 나옵니다. 여기서 현재 진행 테마의 최종 relic piece를 클릭하고 우측에 퀘스트 아이콘을 클릭해주시면 퀘스트가 제시됩니다. Relic piece를 통한 퀘스트 수행은 하루에 단 한 번만 가능하며 초기화 시간은 매일 자정 열두 시입니다. Treasure hunt는 꽤나 매력적인 상당한 모험 스킬 랭크를 요구하는 일종의 모험의 상급 컨텐츠입니다. Treasure hunt를 통해서만 갈 수 있는 특수한 필드들, 엘도라도나 바빌론 같은 곳들은 물론 이를 통해서만 얻을 수 있는 상당히 쓸만한 황금장신구 같은 아이템들도 존재합니다. 모험가에게 있어선 커다란 매력을 풍기는 녀석이라고 볼 수 있죠. Treasure hunt의 relic piece 수집은 초반에 진행하기엔 어느 정도의 노가다가 필요한 작업이기에 한 가지 테마의 최종 relic을 완성하셨다면 한동안 다른 모험 퀘스트들을 병행하면서 서고나 퀘스트 등을 통해 relic을 모아두신 것을 추천드립니다. Relic piece 합성에 쓰이는 relic들은 현재 진행 중인 테마가 아닌 테마들의 relic들도 제물로 사용이 가능하므로 고랭크의 피스들을 가능한 많이 모아두시는 것이 차후에 다른 테마를 진행하는 데 있어 수월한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상 treasure hunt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주제로 돌아오겠습니다.